강강술래 할까요? 장군님, 큰일 났습니다. 왜군들이 우리나라에 쳐들어왔어요. 이순신 장군은 고민에 빠졌어요. 배도 적고 군사도 적은데 어쩌지? 아, 그렇지. 장군은 마을 여자들에게 말했어요. 오늘 밤 남자 옷을 입고 산에 올라가시오. 모닥불을 피우고 강강술래를 하시오. 강강술래는 예전부터 해오던 놀이예요. 여자들이 달밤에 모여 손을 잡고 빙빙 돌면서 노래 불러요. 달이 밝은 날 강강술래. 추석날에도 강강술래. 어둑어둑 밤이 됐어요. 왜 강강술래를 하라는 거지? 할머니도 어린아이도 남자 옷을 입고 산으로 올라갔어요. 모닥불이 화르륵 화르륵. 서로 손잡고 뱅글뱅글. 목소리 큰 아주머니가 노래해요. 달 떠온다, 달 떠온다. 나머지 여자들이 노래했어요. 강강술래. 바다에 있는 왜군은 깜짝 놀랐어요. 아니, 병사가 저렇게 많다니! 깜깜한 밤에 강강술래하는 여자들이 모두 병사로 보였거든요. 왜군들은 두려워 쳐들어오지 못했어요. 옛날에는 여자들이 밖에 돌아다니기 힘들었어요. 하지만 강강술래를 할 때는 밤늦게까지 놀 수 있었지요. 노래하며 뱅글뱅글 돌면 힘든 일도 잊을 수 있었어요. 강강술래하면서 여러 가지 놀이도 했어요. 원 안에서 춤을 추기도 하고 원을 돌돌 말았다 풀기도 해요. 두 사람이 만든 문 아래로 가기도 하고 등허리를 밟고 걷기도 해요. 나라를 구한 강강술래, 여자들의 놀이 강강술래. 우리도 손에 손잡고 빙글빙글 돌아봐요. 강강술래, 강강술래. 한가위에 하는 전통놀이. 한가위에는 조상님께 차례를 지내고 여러 가지 재미난 놀이도 했어요. 소놀이, 남자들이 소 탈과 멍석을 뒤집었어요. 농악대와 함께 집집마다 찾아다니며 놀아요.
가마 싸움. 편을 나누고 가마를 부딪혀요. 상대편 가마를 빼앗거나 부수면 이겨요. 거북놀이. 수수대와 짚으로 거북이를 만들어 쓰고 돌아다녀요. 이렇게 하면 오래 살고 농사도 잘 된다고 믿었어요. 소싸움. 소 두 마리를 싸움을 붙이고 구경해요. 소를 얼마나 잘 키웠는지 겨루는 놀이이기도 해요.